여러분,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원수 모압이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합니다. 우리 한번 성경을 한번 읽어봅시다. 민수기 이십삼 장 칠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발람이 예언을 전하여 어, 그래. 혹시 성경 말씀 되나요? 예, 예. 감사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발람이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발락이 나를 아람에서 모압 왕이 동쪽 산에서 데려다가 이르기를 와서 나를 위하여 야곱을 저주하라. 와서 이스라엘을 꾸짖어라 하도다. 그런데 원수가 저주하는 것을 하나님이 막으세요. 심지어 우리도 알지 못하게 원수가 우리를 저주하는 것을 하나님이 그 저주를 막으실 뿐만 아니라 오히려 축복으로 바꾸어 주세요. 그것도 세 번씩이나. 우리 한번 성경을 한번 같이 한번 읽읍시다. 민수기 이십사 장 십일 절입니다. 발락이 발람에게 노하여 손뼉을 치며 말하되 내가 그대를 부른 것은 내 원수를 저주하라는 것이오늘 그대가 오히려 이같이 세 번 그들을 축복하였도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 원수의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여러분들 믿으세요? 아멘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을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원수들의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어 주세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저주를 막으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유독 저주를 막지 않으세요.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원수의 저주도 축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께서 원수의 저주를 오늘 본문에서는 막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하나님의 백성의 수령들을 목매달고 전염병을 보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만 사천 명이나 죽이세요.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원수의 저주조차도 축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이시고 목매달고 전염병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친히 심판을 하실까요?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한번 오늘 본문 민수기 이십오 장 사 절과 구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구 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원수의 저주를 막으시고 축복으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께서 저주를 안 막을 뿐만 아니라 오늘 보니까 하나님이 친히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목매어 달라고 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전염병을 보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한두 명이 아니라 이만 사천여 명을 죽이세요. 심판하세요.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계속된 불순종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한번 피피티를 볼게요. 오늘 성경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이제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을 앞두고 모압 여자들의 유혹에 넘어갑니다. 근데 모압에 오늘 성경에 나오는 바알 브올을 섬기는 제사의 한 방법은 바로 그 여사제들, 여자들과 음란한 행위를 하는 겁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계속된 불순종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친히 심판을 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중요한 것 하나를 알아야 돼요. 절대 사탄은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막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수들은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해요. 하나님이 그 저주를 오히려 축복으로 바꾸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를 무너뜨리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불순종이 결국은 사탄도 어쩔 수 없는 우리를, 원수도 어쩔 수 없는 우리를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심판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 성경의 비밀을 잘 아셔야 돼요. 원수도 우리를 어떻게 못해요. 사단도 우리를 못해요. 근데 사단의 한 가지 좋은 방법이 있어요. 우리 안에 있는 교만과 우리 안에 있는 욕망을 하나님을 거역하는 쪽으로 일으킵니다. 그때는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심판하실 때가 있으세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축복은 자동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의 가장 중요한 주제 가운데 하나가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십자가의 보혈, 구원, 그리고 또 하나 그것보다 더 구역의, 구약의 핵심적인 주제가 언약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은 이 약속으로 이루어졌어요. 두 가지 가운데 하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약속을 하십니다. 선택을 해야 돼요, 우리가. 첫 번째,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시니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서 너희가 짓지 아니한 집을 주고 너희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주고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나무와 감람나무를 줘서 너희가 배불리 먹게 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러나 만일 너희가 너희 욕망과 교만을 따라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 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의 전쟁이 그치지 않으리라. 여러분, 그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기도 하지만 성경 역사의 기록에, 세계사의 기록에 보면 끝없이 끝없이 페르시아가 바벨론이 그리스가 로마가 끝없이 유린했던 땅입니다. 왜 그럴까요? 똑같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젖과 꿀이 흐르기도 하지만 그 땅이 가장 치열한 전쟁터가 되기도 합니다. 땅이 중요한 게 아니고 바로 이 언약이 중요합니다. 이 약속이 중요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러나 하나님을 or not 사랑하지 않으면, 이것이 핵심적인 진리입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결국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여 이 젖과 꿀이 흐르는 이 땅 앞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돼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아이러니한 사실을 하나 더 발견해야 돼요. 우리 한번 피피티 두 번째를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여러분, 지금 민수기 이십오 장 이 성경의 배경은 저기 처음 출발하는 가데스바네아가 아니에요. 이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훈련을 받는 시작점이 아니고, 지금 민수기 이십오 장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 저기 싯딤 모압 평지에 이제는 요단강을 십 킬로미터 앞두고 있어요. 이제는 모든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구름기둥과 불기둥 하나님의 만나로 자신들의 힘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순종 훈련을 하고 이제 막 들어가야 할 이 시점에 여전히 그들은 사십 년 동안 훈련을 받았지만 여전히 그들이 선택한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과 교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십 년을 훈련을 했는데 그 아버지 세대가 계속 하나님의 훈련 가운데서도 불순종하여 결국 하나님의 약속을 받지 못했는데 그 자녀 세대까지 사십 년을 훈련을 했는데 여전히 불순종해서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징계를 하세요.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약속의 땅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을 하고 바알브올. 근데 여러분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절대 사탄과 원수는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해요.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은 우리 자신이라 그랬어요. 우리 안에 있는 욕망을 하나님의 순종과 바꾸어 버려요. 우리 안에 있는 욕심으로 하나님을 거역해 버려요. 우리 한번 피피티 세 번째를 볼게요. 여러분, 사탄이 가장 많이 쓰는 전략이 무엇일까요? 모압은 알았어요. 이스라엘 원수 모압왕 발락은 알았어요. 하나님을 이길 수가 없어요. 어떤 방법으로도, 전쟁으로도 하나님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 당시에 발람이라는 근동지방에서 가장 유능한 이 점술가를 데리고 와서, 이 무당을 데리고 와서 저주를, 효과적인 저주를 하려고 해도 이것도 하나님을 뛰어넘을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사탄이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우리 스스로 교만하여 우리 스스로 우리의 욕망을 쫓아서 하나님을 거역할 때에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훈련하시고 징계하시고 우리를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사탄은 이 원리를 가지고 우리를 도전을 합니다. 외부는 절대 교회를 무너뜨릴 수가 없어요. 그러나 교회 안에 부패가, 우리 안에 교만이, 우리 안에 욕망이 결국은 하나님 앞에 범죄함을 가지고 와요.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 스스로 무너집니다. 이스라엘을 무너뜨리는 것은 다른 민족의 모압의 공격이 아니었어요. 모압의 저주도 아니었어요. 이방의 원수들의 저주도 아니었어요. 그들을 무너뜨린 것은 자신의 욕망을 쫓아 모압 여인들과 음란을 벌이면서 그 제사의 한 방법인 이방신 바알브올에게 경배하는 거였어요. 결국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노하시고 사십 년 동안 훈련했는데도 바뀐 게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은 그렇게 하나님은 징계를 하십니다. 이 본문에서 특별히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너무나 놀라는 것, 이해가 되지 않는 게 하나 있어요. 여러분, 여기에 보면은 발람이 나옵니다. 이방 주술가 발람, 그의 능력이 되게 뛰어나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발람을 바꾸기 위하여서 그 나귀가, 여러분들 아마 성경을 공부하면서 이런 부분들 많이 알았을 거예요. 그 나귀를 막으세요. 발람이 타고 가는 나귀가 움직이질 않아요. 그리고 그 나귀가 여러분 사람의 말을 해요. 하나님의 음성을 선포를 해요. 여러분, 여러분이 집에서 키우는 개가 사람 말을 하면서 하나님 뜻을 전하면은 여러분 얼마나 놀라겠어요. 발람이 경험을 해요. 하나님이 이 나귀의 입을 통하여서 발람을 꾸짖으세요. 발람이 두려움 가운데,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발람이, 모압 왕 발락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 이스라엘 저주해라. 목에 칼을 들이대고 그러지 않으면 내가 죽이겠다. 근데 발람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죽을지언정 크고 두려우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거역할 수가 없다. 우리 집을 네가 은금을 채워주더라도, 꽉 이 큰 집에 금을 다 채워주더라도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 지옥의 주인이신, 천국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을 배신할 수 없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우리 한번 성경을 함께 읽도록 할게요. 민수기 이십사 장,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연결되는 이십사 장 십삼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가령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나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간에 내 마음대로 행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하리라 하지 아니하였겠나이까. 그래요. 생명의 위협 가운데서도 또 금으로 유혹을 해도 발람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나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두려움 가운데 발락을 거부를 해요. 그리고 자기는 발락이 너 계속 하든지 내가 너를 죽이겠다, 저주하지 않으면. 그래서 발람은 나는 차라리 죽여라 이렇게 말하고는 자기 고향으로 돌아간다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발람이 돌아가지를 않았어요.
이 발람이 하나님이 두려워서 순종하여 올라가고 시리아, 지금 자기 고향인 시리아 쪽으로 올라가다가 중간에서 그 국경을 넘기 전에 다시 마음을 고쳐먹고, 여러분, 두려운 하나님보다 지옥과 천국의 주인보다 당장 눈앞에 있는 돈이 너무 좋아요. 눈앞에 있는 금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게 이해가 돼서 고개를 끄덕이는 거예요? 아니면 나도 금을 좋아해서 고개를 끄덕이는 거예요? 어? 어느 돈 좋지? 그럼요. 나도 돈이 너무 좋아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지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만 우리가 오히려 하나님이 싫어하는 맘몬을 선택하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여러분, 결국 발람은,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우리 계시록 이 장 십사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 십사 절입니다. 그러나 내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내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하나님을 거역할 수 없다던 이 발람이 발락에게 좋은 깨를 줘요. 원수도 사탄도 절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발람이 이런 꾀를 줘요. 발락아, 하나님을 우리가 이길 수가 없다. 그런데 하나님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이 있다. 그 백성들을 교만 가운데, 욕망 가운데 타락시키면 된다. 그래서 이 발람의 교훈을 쫓아서 이 발락이 만든, 모압왕이 만든 계략이 여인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남자들 사십 년 동안 훈련받은 그 남자들을 음란의 유혹으로 끌어들여서 자기의 우상 바알브올을 섬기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놀랍지 않으세요? 우리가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십 년을 훈련을 받아도 여러분, 우리가 눈앞에 있는 이 돈을 이기지를 못해요. 우리가 눈앞에 있는 이 욕망을, 눈앞에 있는 이 교만을 이기기가 쉽지 않아요. 발람은 하나님을 절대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하나님을 거역하지 않겠다던 그 발람의 말로는 이렇습니다. 성경은 요 다음 민수기 다음에 나오는 여호수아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발람의 생명을 취하세요. 우리 한번 여호수아 십삼 장 이십이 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장 이십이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브올의 아들 점술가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여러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큰 두려움에 빠졌어요. 여러분, 발람은 하나님을 만났어요. 나귀의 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하나님의 두려움, 영광을 경험했어요. 그러나 그는 욕망을 이기지를 못합니다. 금에 대한 욕망을 이기지를 못해요.
결국은 그가 돌아와서 마지막 선택한 것은 오히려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들이, 우리가 어쩌면 말씀을 잘한다고 하는데 내가 목사예요. 누구보다도 성경 말씀을 잘 알아요. 그런데 발람처럼 하나님을 잘 안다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을 더 이용할 수가 있고 하나님을 더 거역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발람의 꾀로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너뜨려 버립니다. 여러분, 혹시 나는 오랜 신앙생활을 했지만 이게 순종의 방향으로 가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편리대로 이용을 하는지, 여러분 이것은 처음에는 표가 안 나요. 그러나 마지막을 보면 알아요. 그 인생의 마지막을 보면 알아요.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가 매일마다 겸손하게 매주일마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마음을 지키지 못한다면 우리의 끝은 하나님의 심판을 넘어 구원에서 떨어질 수가 있어요. 우리 한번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우리가 가장 오해하는 부분이 구원에 대한 부분이에요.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이 선물을 받은 자에게는 반드시 책임이 따릅니다. 바로 우리의 구원을 순종으로 이루어가요. 그래서 성경은 순종은 또 다른 믿음의 한 부분이라고 해요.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이 믿음의 또 다른 면은 순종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가 항상 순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했어요. 근데 우리는 그냥 단지 입술의 고백만 하면 구원이 이루어졌다고 착각을 해요. 그러나 개혁주의 신학관, 구원관은 반드시 그 구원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믿음으로 그 구원이 우리에게 즉각적으로 임하였지만 그 구원은 점진적으로 이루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신학적인 용어로 구원의 즉각성과 점진성이라고 해요. 근데 우리는 단지 믿습니다 이 입술의 고백이 우리의 구원을 완성했다고 착각을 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마지막에 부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항상 나 있을 때나 없을 때나 항상 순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완성하라고 그랬어요. 혹시라도 여러분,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구원을 내가 이미 이룬 것처럼 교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씩 내 편의대로 해석하고 이용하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혹시라도 제가 마지막으로 계시록 이 장의 말씀을 한번 전하고 이렇게 정리를 할까 합니다. 항상 제 마음에 걸리는 것, 불편한 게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언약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지만 항상 우리에게 책임을 요청합니다. 순종의 책임을 우리에게 요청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단지 구원을 받았다, 내가 믿음을 가졌다고 이 순종의 책임을 항상 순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지 않고 오히려 교만하여 하나님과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악용하지는, 내 편리대로 해석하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계시록 이 장에 보면 구약이 아닙니다. 신약입니다. 교회가 왕성하게 흥왕할 때입니다. 이 복음이 예루살렘 교회를 넘어 이 복음이 소아시아로 가서 터키에 일곱 교회가 생겨지고, 그리고 지중해를 넘어 마게도니아 교회와 이 로마 교회들의 전파될 때에 기록된 게 계시록 이 장이에요. 거기에 보면 주님이 이런 경고를 하세요. 우리 한번 계시록 <clears throat> 이 장 오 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이 장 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여러분, 내가 초반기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사탄은, 원수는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교만이, 우리의 욕망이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도록 만드신다 그랬어요. 여러분, 오늘 계시록 이 장 오 절에 하나님 주님께서 이렇게 경고를 하세요. 만일 너희가 회개하지 아니하고 순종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이 구원을 이루어가지 않을 때는 내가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생명을 내가 제거해버리겠다고 하세요. 여러분, 여기에 보면은 리크네온, 이 촛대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불이 아니에요. 교회의 생명이에요. 그리고 이동하겠다, 내 촛대를 옮기겠다. 이 키네소의 단어는, 이 헬라어 키네소는 여러분들 우리가 생각하는 이동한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제거해버리겠다, 밀어버리겠다는 거예요. 우리 한번 피피티 네 번째를 <clears throat> 보시도록 할게요. 피피티 네 번째를 한번 열어주시겠어요? 여러분, 계시록 이 장에 나오는 에베소 교회입니다. 지금도 성지순례를 가면 우리나라의 순복음 교회처럼 부흥했던 어마어마한 에베소 교회의 잔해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 교회를 주님이 밀어버리셨어요. 제거해버리셨어요. 여러분, 사탄은 교회를 넘어뜨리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원수는 교회를 무너뜨리지 못합니다. 근데 유일하게 교회를 무너뜨리실 수 있는 그분이 계세요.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이 허락치 않으면 그 누구도, 원수 마귀도 우리를 손댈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의 교만이 우리의 불순종이 결국은 하나님이 스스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무너뜨리게 하세요. 그 흥왕했던 유럽의 교회들, 지금은 교회들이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팔려나가서 그 칠십 퍼센트가 어디에 갔나요? 목사님이 여러분들만 할 때만 하더라도 미국 교회 가장 부흥했던 미국 교회였어요. 근데 지금은 우리 한국의, 한국 교회 발끝도 못 따라와요. 한국 교회는 이천십일 년도에 최고 정점을 찍었던 한국 교회는 지금 삼십오 퍼센트가 빠졌어요. 하나님이 교회의 생명을 옮기세요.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피피티 다섯 번째를 한번 열어주시겠어요? 여러분, 조지 바나라는 교회 성장학자가 주전자 속의 개구리라는 이 책을 적으면서 중요한 교훈을 하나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유럽 교회가 왜 생명이 다하였느냐, 미국 교회가 왜 생명이 다하였느냐, 한국 교회가 왜 생명을, 하나님께서 생명을 옮기시느냐. 여러분, 개구리가 따뜻한 물에 바로 개구리, 살아있는 개구리를 집어넣으면 개구리가 팔짝 뛰어서 도망을 갑니다. 근데 웃긴 게 이 실험을 해보니까 개구리가 좋아하는 떳떳미지근한 물에 개구리를 넣어서 조금씩 조금씩 열을 가열하면 개구리가 살이 지금 열에 녹고 풀어지는데도 개구리가 느끼지를 못해요. 생명이 다하는데도 느끼지를 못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순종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게 아니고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여러분, 혹시 예배하는 가운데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너무나 이 예배가 익숙해졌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처음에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내가 죽을지언정 하나님을 거역하지 않겠다고 소망하였던 우리가 어느덧 예배도 우습게 생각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도 우습게 생각이 되고 두려움이나 경외감은 어느덧 찾아볼 수도 없고 조금씩 우리 스스로 순종으로 구원을 완성해 가기는커녕 우리 스스로 교만과 욕망으로 오히려 이 구원의 은혜를 심판으로 바꾸어 가지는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내부의 적인 사탄이 아니라, 사탄은 항상 우리의 교만과 우리의 욕망을 끌어올립니다. 우리의 내부의 적인 교만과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오직 겸손과 순종으로 끝까지 구원을 완성하여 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하나님의 축복이 되기를, 이 가나안 땅이 오히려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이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